상황에 따라 다른.
어허, 일단 대답해 주세요.
아, 일단 대답해. 아, 네.
동시에, 동시에. 하나, 둘, 셋!
수술.
아쿠아블레이션. 뭐 틀렸어. <laughs> 아이씨.
아쿠아블레이션 수술.
사실은 답이 조금 어려웠던 게, 제가 만약에 가진 구조와 크기를 보고 선택을 할 수 있다면 거기 맞춰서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어떤 수술이 제일 좋거나 나쁜 게 아니라 나한테 맞는 수술 혹은 시술 방법이 있는 거라서, 지금 해야 된다고 하면 기능 보존이 좀 더 우선을 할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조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그런 이제 비절제식, 보통 시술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쪽보다는 사실 아쿠아블레이션을 받을 것 같고요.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데 어, 그래, 크기가 좀 커져서 내 증상이 있다 그러면 시술 쪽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 하겠죠.
저는 이런 고민들 계속 하다가 결국 수술이라고 말했는데, 수술 평생 몇십 년 동안 약 먹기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저는 수술을 적극 권유하고 싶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아쿠아블레이션 수술을 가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아니, 본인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, 본인.
본인이 받는 입장.
아, 제가 받는다고요?
그 질문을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은데?
그래도 원장님들이 해준다고 하면 아쿠아블레이션 수술 받을 것 같고요.
어.
안 해준다고 하면 여기 안 원장님, 조 원장님 바지가랑이 붙잡고 해달라고 해야죠.